오늘은 재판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사람이 사는 세상에는 항상 분쟁이 있어 왔습니다. 재판은 분쟁이 있는 곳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제도입니다. 분쟁은 있으나 누군가 정의를 선언하고 법을 선언하는 기능을 가진 자가 없다면 아마 그 사회는 무법천지 아노미 상황이 초래될 것입니다. 흔히 우리 주변에 선량한 사람들을 가리켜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그만큼 분쟁에 휩싸일 염려가 없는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그러나 요즘처럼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많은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들, 바로 현대인들에게는 자신이 원하든 원치 않든지 간에 분쟁에 휘말리는 일이 결코 예외적인 현상이 아닐 것입니다. 누구나 소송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다는 말입니다. 변호사로서 법률 상담을 하다 보면 때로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로 송사를 경험하는 사람들을 만나곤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대단히 무서운 범죄라고 생각하는 보이스피싱이라는 범죄를 예로 들고자 합니다. 물론 보이스피싱이라는 사기 범행을 저지르는 주범들은 비난받아 마땅한 중범자들임에 틀림없습니다. 소시민들의 주머니를 기가 막힌 방법으로 틀어가는 자들이니 중벌을 받아도 마땅하고 우리나라 법조 실무에서도 거의 실형에 해당하는 형이 선고됩니다. 그러나 때로 무지한 우리의 아들, 딸들이 보이스피싱이라는 혐의로 체포되어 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들 중 10중 8구는 쉽게 용돈을 벌 수 있다는 꾀임에 넘어가 자신의 행위가 죄가 되는지도 모른 채 현금 자동지급기에서 돈을 인출해 주다가 걸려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른들이 파놓은 함정에 우리 아이들이 넘어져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는 이른바 전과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법은 너무나도 우리 가까이에 있고 누구든지 부지불식간에 소송이라든지 재판이라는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분쟁이나 재판이라는 현실에 직면하면 일반인들은 흔히 두 가지 자세를 보이는데, 첫째는 재판장이 지혜롭게 내 일을 잘 처리해 주겠지 하는 낙관론자이고, 둘째는 재판장이 지혜로운 결정보다는 당사자 본인이 지혜롭게 대처하는 방법을 찾는 경우가 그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의외로 앞선 낙관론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결국은 상황이 꼬이고 꼬인 상황에서 뒤늦게 변호사를 찾는 경우가 많다는 것인데요. 결론적으로 저의 경험으로는 재판에 있어서 재판장을 무조건 신뢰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자신의 권리를 육하원칙에 따라 논리적으로 주장하거나 그에 합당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면 소송에서는 10중 8구 패소하기 마련입니다. 재판장이 어그러진 또는 구번 재판을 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세상 재판제도 자체의 불완전성, 그 불완전성에 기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 간의 재산 분쟁에 관한 민사소송을 일례로 들면 변론주의라는 원칙이 민사소송 절차를 지배하는데, 이 변론주의의 원칙에 따르면 당사자가 자신의 권리를 법정에서 요건 사실에 맞추어서 주장 입증하지 아니하면 재판장이 임의로 당사자의 뜻을 헤아려 판단하지 못한다. 또 있다. 민사소송에서는 처분권주의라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입니다. 아무리 피해자가 중대한 피해를 입었다고 하더라도 피해자인 원고가 청구하는 청구 취지의 범위를 넘어서 배상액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불완전한 국가소송제도입니다. 이러한 불완전성은 바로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 재판하는 제도이기 때문이고, 사람이 신이 아닌 이상 완전한 정의를 실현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세상의 재판제도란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심판을 유추해서 따라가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필요에서 만들어진 하나님의 고귀한 선물일 것입니다. 어쨌든 모든 재판의 이념은 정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정의가 무엇인지에 관하여 철학적, 인문학적으로 평균적 정의, 배분적 정의 등 깊이 파고들어 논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정의란 상식으로서의 정의, 최소한 인간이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추구하고 이를 인정하기 위해 시도하는 또는 시도되는 노력을 정의다, 이렇게 잠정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